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해입니다. 신강신약의 관점에서 일간이 신강해졌을 때 식재관을 용신으로 잡습니다. 근데 신강한 사주가 좋아지려면 그냥 식재관이 팔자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에너지가 유력하게 강력하게 에너지가 모여 있어야지만이 그 사주가 좋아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사주는 일간 경금이 6월, 가을, 겁재월에 태어나 등령하였고 월간에 신금, 겁재가 있으며 년지에서 유축금국으로서 또 토생금으로서 일간을 돕고 사주에 관살이 있는데 관살이 있을 때는 식신상관이 일간의 편이 되어줍니다. 따라서 연간의 계수상관도 일간의 편이 되어주는 이 사주는 비록 깔고 앉은 자리에서 실진을 하였지만 등령하였고 득세한 중간격의 신강한 사주입니다. 그런데 신강한 사주는 식재관을 용신으로 잡는데 이 사주는 관성이 힘이 있게 자리를 잡고 있는 구조입니다. 시간에 병화가 있고 오술, 화국을 짜서 관성이 힘있고 끈끈하고 퀄리티가 좋게 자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주가 일간이 신강하고 관성이 용신인데 그 관성의 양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질적인 측면도 우수하여 자신도 강하고 관살도 강한 신강살강한 사주이며 국장 이상, 장관 이하의 지위를 얻는 구조인 것입니다. 또 하나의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일간 병화가 5월에 태어나 겁재월, 그리고 병화가 여름을 상징하는 기운인데 5월 여름에 태어나서 등령하였고 깔고 앉은 자리는 신금, 편재라 실지하였지만 연주에서 병인이라는 튼튼한 기둥으로 일간을 돕고 월간의 갑목이 목생화를 하고 있으니 사주에서 일간을 돕는 에너지가 절반 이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신강한 사주입니다. 신강한 사주는 식재관을 용신으로 잡는데 이 사주는 시간에 임수가 있고 신자진, 신진, 삼합의 반합 정도로 역시 수국이 어느 정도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자신도 강하고 관살도 유력한 구조가 되어서 사주가 좋아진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일간 임수가 자월에 태어나 등령하였고 사주에 임수가 두 개가 나와 있고 년지에서 신금이 신자 수국으로 일간을 도우며 연 시간에 경금, 편인이 있어서 6대2 정도로 일간을 돕는 세력이 6이 되고 관살이 두 개가 있는, 그래서 일간이 아주 강한 신강한 사주가 되었는데요. 예전에 6대2 정도의 비율이면 신강의 정도가 좀 지나쳐서 최강한 사주다라고 배웠는데요. 최강한 사주는 사주가 균형이 많이 기울어져서 좋아지기가 힘든데 이 경우는 일간이 강한 만큼 관살도 결코 약하지가 않기 때문에 술토가 두 개 있어서 이 사주의 균형을 아주 잘 잡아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사주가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사주는 술토 두 개가 가까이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사주가 좋아진 것이고, 만약에 술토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라고 하면 연지의 술토가 있고 시지의 술토가 있거나 이런 식으로 술토의 거리가 떨어졌다라고 하면 이 사주의 관살이 힘을 모으는데 그렇게 강력해지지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도 하나의 법칙입니다. 힘을 모으기 위해서는 가까이 에너지들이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요 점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이 경우는 사주에 일단 화토가 아주 많습니다. 일간 무토가 진월, 비견월에 태어나 등영하였고 깔고 앉은 자리 역시 진토 비견이라 득지하였고 기사라는 기둥과 월간의 무토가 일간을 덮고 있고 그래서 6대2 정도로 일간이 신강한 사주인데요. 시주에 갑인이라는 기둥이 튼튼하게 관살로서 이 사주의 균형을 아주 잘 잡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갑인이라는 기둥의 튼튼함으로써 이 사주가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까 술술로서 기운이 응집해 있는 것과 갑인으로서 기운이 응집해 있는 것, 이 모두는 역시 글자들이 가까이 붙어서 기운이 좀 더 확실하게 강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일간 을목이 인월, 겁재월에 태어났고 목의 기운, 봄의 기운을 상징하는 을일간이 인월 봄에 태어나서 등영하였고 비록 깔고 앉은 자리는 목생화로서 상관을 깔고 있으니까 득지하지 못했습니다. 실지하였고 이외에 묘목, 비견과 이 사주에는 유금 관살이 있는데요. 관살이 있을 때는 식신상관은 일간의 편이 되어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년지에 묘목 비견은 일간의 편이 당연한 것이고 월간의 병화 상관이 일간의 편이 되어서 관살과 싸워주는 것이니까 이 사주는 시간의 을목, 월간의 병화, 그리고 월지 인목과 년지 묘목으로 힘을 합세하여 일간이 신강해진 가운데 지지에 사유금국으로서 관살이 국을 짬으로써 사주의 신강한, 일간이 신강한 사주의 균형을 잡아주고 있다라고 봐야 합니다. 연간에 기토가 토생금으로서 금을 도와야 하지만 기토는 깔고 앉은 자리가 목이라서 목극토를 당하고 있고, 그리고 사주가 전반적으로 건조하기 때문에 수기가 없는 건조한 사주라서 토생금으로서 금을 생하기에는 좀 버겁습니다. 그래도 사유금국으로서 금의 힘이 어느 정도 유력하다라고 보아서 신강한 사주가 금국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아 좋아진 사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보면 일간이 신강해졌을 때 식재관이 용신이 되는데, 식재관이 그냥 있기보다는 국을 짜주든지 혹은 뭔가 동일한 글자가 아래 위로 붙어서 힘을 모으든지, 아니면 이렇게 아까 술토와 술토가 두 개가 합쳐 있는 것처럼 가까이 붙어서 힘을 모으든지, 또는 지금 이렇게 보는 것처럼 단지 반합의 삼합만으로도 어느 정도 강력한 힘으로써 사주를 좋아지게 만드는 구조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배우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